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10기 데이터 분석 전처리 판다스반 복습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데이터 병합에 대한 개념들 배웠죠. 사실 오늘은 좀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어서 뭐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병합의 기초적인 것들 한번 살펴보고 무엇이 중요한지 그리고 무엇이 이제 유의해서 봐야 되는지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병합 방법론에 따른 그 구현 스킬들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얘는 concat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하게 붙이는 거, 축 기준으로 붙인다고 말씀드렸고요. 다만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이 NA 값이죠. 동일한 column이 있거나 또는 뭐 행이 같으면 상관없지만 그게 달라지면 이렇게 NA 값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덱스 재정렬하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merge 같은 경우는 join key가 필요하다고 했고 공통 column이 있어서 걔네들 가지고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뭐 얘네들 같은 경우는 공통 기준으로 해서 들어가는 거 하나, 그리고 방법론, 그러니까 이 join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on에 대해서는 이제 공통 column 지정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뭐 어렵지 않게 인덱스나 이런 것들도 동일한 맥락으로 계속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했었던 거는 NA 값이 있거나 또는 어떤 다른 이름이 있거나 이런 것들에 따라 join이 어떻게 바뀌는지와 outer나 left, right에 대한 기준들, 그리고 이제 공통된 column 두 개 이상 사용할 때랑 그 다음에 저희가 뭐 인덱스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인덱스 설정하고 하는 것들, 그리고 그의 이제 잘못된 데이터들, 이제 중복이 있는 데이터들, 정합성 문제되는 것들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가지고 유의해서 잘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join은 인덱스 기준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그래서 인덱스 기준으로 해서 들어가서 병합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세 가지 데이터 프레임 한 번에 넣는 법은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을 넣어서 여기에 reduce 함수에다가 동일하게 람다 함수 넣어서 추가하면 다 병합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numpy는 이제 행렬 기준으로 어떻게 들어가는지 설명드렸는데 데이터 타입이 행렬인 것뿐이지 사실 우리가 했었던 거랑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다만 마지막에 있는 다차원으로 추가되는 stack만 참고하시고 나머지는 이미 했었던 내용들이라 충분히 복습하시면서 잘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